안녕하세요. 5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간도 어느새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빠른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악한 일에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아끼면서 절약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사용될 수 있는 우리 신앙적 태도를 갖추어 나가야 되리라고 봅니다. 건강하시고요. 여러 가지 코로나 사태 이후로 많은 변화가 있어요. 학생들의 학교 출석하는 문제라든가 직장인들의 어떤 직장 출근하는 문제, 재택근무를 많이 하고요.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이렇게 뭔가 이 우한 폐렴에 대한 그 두려운 마음 이런 것으로 좀 조심도 하고 마스크도 착용하고 사람 많이 모이는데도 안 가고 거리 두기를 하고 이렇게 해 오면서 그동안은 감당해낼 만 했어요. 직접적으로 물론 뭐 그러한 가족 중에 폐렴에 감염된다든가 또 돌아가신다든가 이런 분들에게야 참 돌이킬 수 없는 큰 고통이고 아픔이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국가 전반적으로 볼 때 그래도 지금까지는 꾸역꾸역 어떻게 버텨왔는데 앞으로 이제 이 여파가 경제적인 부분으로 다가오는 거거든요. 이미 다가왔죠, 경제 부분이. 왜냐하면 수출이 안 되고 물건이 다 재고가 쌓이고 있고 뭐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세계적인 현상이잖아요. 소비가 안 이루어지니까 정상적으로. 여행도 못 가고 그러니까 여행사도 다 폐업하고 항공사도 다 죽지 못해 살고 있다 그러고 이게 세계적인 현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그 모습 속에서 이제 경제가 무너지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거든요. 이거는 못 막아요. 누구도 이건 트럼프도 못 막고 경제적으로 다가오는 이 현상은, 물론 이제 트럼프 같이 어떤 정통 우파 그리고 어떤 기업가, 트럼프는 기업가 출신이니까 이런 마인드로 뭔가 이렇게 평생을 그렇게 경제와 더불어 살아왔다고 하는 이러한 트럼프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예측도 하고 선방도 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사파 출신들이 장악한 이 정권이, 주사파가 뭐 경제를 챙겨봤어요? 돈을 벌어봤어요? 다 남의 거 뜯어만 먹고 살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정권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경제적으로 쓰나미가 몰려올 때 과연 그것을 수습하고 이끌고 갈 수 있겠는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 결정적 증거가 뭐냐? 선거를 앞두고 물론 자기네가 유리하게 표를 확보하려고 돈을 풀었지만 사실상 돈을 풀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정말 국가를 생각하고 자기네들의 정권의 정체성이나 앞으로 정권이 어떻게 이 국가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치명상을 입지 않기 위해서는 돈 풀면 안 되죠. 근데 그 사람들은 코로나를 핑계로 돈을 풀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위기가 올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감도 잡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증거인 거죠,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 공산주의 사회를 대표하는 중국, 거기도 치명타를 입을 거고요. 왜냐하면은 거기는 모든 걸 다 국가가 통제하는데 통제가 안 되죠, 이제 이 전염병 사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 주사파 출신들이 경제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아주 치명상을 입을 것이다. 그래서 줄줄이 줄도산하는 일들이 발생하고요. 개인도 어려워지고 기업도 어려워지고 국가도 어려워지는. 그렇게 되면 뭐 교회도 당연히 어려워지는 거죠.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한 일이 우리 대한민국에 펼쳐지지 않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경제를 아는 정권이 맡고 있다면 그래도 뭔가 기대를 해보겠는데, 앞으로 다가오는 이 경제적 폭망 쓰나미는 엄청나게 센 놈이 오는데 그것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는 기초지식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금 경영한다고 까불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도저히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그러한 일이, 경제적인 재난이, 기업이 부도나고 국가가 어려워지고 국민이 피폐해지는 이러한 시간이 우리 앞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근데 상황을 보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저 사람들이 그것을 막아낼 수 있겠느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대비를 해야 되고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위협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대비를 하자라는 겁니다. 대비를. 너무 흥청망청할 것도 없고, 아 이제 코로나 다 끝났네. 여름에 좀 덜하지요. 창문 다 열어놓고 사니까 더워서. 창문 다 열어놓고 살면은 공기가 이렇게 순환이 되니까 덜 발생하는 거죠. 덜. 그러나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는 또 이제 상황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도 좀 양심적인 전문가들의 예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방심하지 마시고요. 좀 주의하고 또 이렇게 긴축하고 대비하며 사는 이 생활이 아마 당분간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자유무역 시대, 자유무역으로 이제 모든 나라가 다 통용화되었던 세계화 시대, 글로벌 이런 말은 이제 사라질 것 같아요. 이제 끝났습니다. 그런 그 세계화 시대나 글로벌이나 자유무역 시대나 이런 거는 거의 저는 이제 불가능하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과정이 또 한편으로 보면 그래요. 어차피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에요. 왜냐? 하나님의 뜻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과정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이 우파적 상황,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내야 한다고 하는 이 정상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국가를 걱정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신앙의 사람들로서 신본주의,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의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한편으로는 그래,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간, 예비하신 사건으로 가는 것이다. 이거는. 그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광야가 예비된 40년이 있었듯이 이제 우리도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간 또는 예비하신 사건을 통과해야 되는 이 마지막 상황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거 없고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질 어차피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제일 불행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저는 이제 이 사건이 본격적으로 이제 경제가 무너지면서 막 다 여기저기서 중소기업인, 소상공인, 대기업, 직장인, 민주노총, 한국노총, 전교조 다 들고 일어나서 물러가라 물러가라 할 때 제일 비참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문재인 씨 아니겠어요? 얼마 안 남았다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살아야지 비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살면 잠시 잠깐은 어떻게 유지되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윤미향 같은 사람을 감싸고 조국이나 정경심 같은 사람을 감싸고 가는 정권이 정상적인 정권이라고 봅니까? 예? 울산 선거에 개입하고 여러 가지 신라젠 문제로 주가를 조작하고 이런 비정상적인 정권이 얼마나 가겠어요? 저는 반드시 소용돌이 속에 빠져서 대가를 톡톡히 치를 것이다. 그게 공의예요. 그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그렇게 안 해주신다면 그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인정을 하겠지만 우리가 현재 보편적 시각에서 볼 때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그동안에 잘 돌아가던 국가 전 정권들이 벌어놓은 돈 이것을 그냥 다 흥청망청하고 그 사람들을 다 잡아서 몇백 명을 다 감옥에다 가두고 적폐로 몰아서 이 올가미를 다 씌워가지고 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자기들은 온전하겠냐는 거죠. <coughs> 저는 한 1000배는 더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시편 37편 9절과 10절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다. 이게 성경이잖아요.
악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에 나오는 그 결론이잖아요. 악인의 결론은 멸망하는 거예요. 악인은 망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정해놓은 순리예요. 이게 성경의 결론이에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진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면 우리 앞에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돼요. 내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야 돼요. 내 뜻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선이시잖아요. 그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달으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것이 채워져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이지 말로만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어요. 주여 주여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이 시대에 우리가 따라가야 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 말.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땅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가 들어갈 천년왕국이고요. 그리고 새 하늘, 새 땅. 이 땅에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이루어질 그 새로운 세계, 그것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 의해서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듯이, 그렇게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소망이 뭐예요? 예수님이 약속대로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게 소망이잖아요. 약속을 근거로 해서 기다리는 믿음이 소망의 믿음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그 재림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계시록의 말씀 안에서, 물론 다른 성경도 다 도움이 되지만 핵심이 그러잖아요. 핵심 골격이 요한계시록이니까 재림신앙에 대해서 잘 정리된 것이, 그 속에서 핵심 골격을 우리가 잘 붙잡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살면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땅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지요. 그러면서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지금은 흥왕하는 것 같은데 악인이, 지금은 왕성하게 활개치며 다니는 것 같은데 잠시라는 거예요. 그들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잠시 후에는. 여기서 악인은 뭐 9절에서도 악을 행하는 자라 그러니까 10절에서는 이제 악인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들이 다 뭐예요? 거짓 선지자고 적그리스도예요. 음녀다 말입니다. 음녀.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이게 마지막 문제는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거든요. 그들이 없어지는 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가 활동하고 행세하는 때가 언제냐면 나팔로 하면 다섯째 나팔과 여섯째 나팔이에요. 화로 하면 첫째 화와 둘째 화예요. 그리고 나팔로 하면 다섯째 나팔과 여섯째 나팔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악인인데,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그들이 악인인데 그 악인이 아무리 득세하는 것 같아도 없어진다란 말입니다. 없어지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죠. 없어지는 날이. 그래서 어느 정도로 없어지느냐? 아주 하나님이 싹쓸이 하시는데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을지로다. 없으리로다. 있나 없나 자세히 살펴봐도 없을 정도로 완전히 하나님이 다 청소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싸그리 다 악인은 발도 못 붙이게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무저갱에다가 던져 걸어 잠궈버리는. 그래서 악인을 찾아봐도 보이지 않는, 적그리스도를 눈 비비고 찾아도 없고 거짓 선지자를 발견하려고 <coughs> 해도 <coughs> 보이지 않고 황충이 마병대, 음녀 바벨론, 미혹자, 이들이 다 같은 세력인데 이름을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다 눈 비비고 찾아도 보이지 않는 세상이 앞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한 폐렴이 문제가 아니고, 예? 문재인 씨가 문제가 아니고, 김정은이가 문제가 아니고, 시진핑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을 겨냥하면서 하나님을 소망하며 사노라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없애버리시겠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이 어디냐면 악인이 없는 곳입니다. 악이 없고 악인이 없고 악한 자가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 사단이 역사가 있겠습니까? 이게 천국이거든요. 우리가 그 세계를 소망하고 오늘 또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무늬가 새겨지기를, 그리고 우리의 삶이 점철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